자, 파이팅 갑시다. 이번 판에는 좀 갑옷을 시작해주면 좋습니다. 인기가 없기 때문에 먹기 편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오늘은 이제 중국 사이트에 새로 올라온 솔라리 제드덱이라고 있거든요. 이번 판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차라리 영웅증강치 안 나온 게 나아요. 진짜 영웅증강치 나오면 너무 운빨이어가지고 처음에. 자, 범용성 있는 제바 먹어주고요. 이성작 나쁘지 않죠? 일단 블리츠 이성 찍어주고 좀 결투가랑 초반에 레이저단 약간 모으면서 가면 됩니다. 이게 갑옷을 시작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덱의 코어템이 두 개입니다. 첫 번째가 이제 갑옷 먹어가지고 처음에 솔라리 만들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밤끝을 만들어서 제드한테 꼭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갑옷을 시작해주면 좀 개꿀이죠. 근데 내 덱 상황은 그렇게 꿀이 아니야. <laughs> 애매하네요. 초반에 덱을 저렇게 레이저단 쪽으로 설계하면 괜찮거든요. 왜냐면은 일단 레이저단이 레넥톤이랑 애쉬랑 야스오로 해서 좀 빌드업 때도 괜찮고 솔라리 효율도 괜찮거든? 레넥톤에 넣으면은 약간 그걸 노려주면 되는데, 아, 이거 지면서 가고 싶은데, 아, 이걸 또 이기네. 근데 생각보다 닐라 일성이 꽤 일을 잘하네요. 이거를 좀 크게 이기네. 자, 이러면은 딱 쓸큰지 먹어서 이게 솔라리, 무조건 이게 솔라리가 핵심입니다. 솔라리 투솔라리까지도 가도 돼. 아, 이러면은 그냥 이즈리얼에 솔라리 넣고 쓰면 될 것 같은데, 왜냐면은 이즈이성이 value가 높거든요. 자, 이걸 좀 찍고 어차피 솔라리를 활용을 할 수 있어요. 그냥 뒷라인에다가 배치하면 되거든. 자, 뒤에다가 든든하게 딱 솔라리 5챔피언 모두 받아주면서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왜 솔라리를 가냐면은 어쨌든 결투가 자체가 덱이 상당히 앞라인이 약해요. 닐라가 있더라도. 그래서 그거 자체를 보호막으로 시간을 끌어주고 어쨌든 제드 뽑으러 가기까지가 좀 빡세거든요. 그거를 이제 솔라리 보호막으로 좀 빌드업을 날먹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것도 왜 이겼냐? 솔라리 덕분에 이겼다. 와, 근데 이거 인변방까지 이긴 거는 조금 충격적이긴 한데요. 난 이건 질 줄 알았어. 오, 루나 나왔네요. 일단은. 오, 와, 이거 진짜 크다. 이게 닐라가 진짜 회복량 크거든, 이성되면은. 이걸로 또 연승을 가도를 이어나갈 수 있고, 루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은 이즈리얼한테 솔라리까지 못 넣었으니까, 자, 이즈리얼한테 루나까지 넣고 가겠습니다. 사마스? 사마스 코트인데 괜찮아. 나 재생의 바람도 있고. 자, 피해번 한번 쭉 하고, 지금 운영 너무 좋은데? 아이템 상황도 연운만 빼면은 좋고, 진짜 솔라리랑 기적의 이즈리얼 이성 판단으로 연승을 이어나가고 있고, 닐라가 원래 좀 찾기 어렵거든요. 닐라까지 빠르게 이성이 갖춰진 상황이라 진짜 딱 하나 제드만 깔끔하게 나와주면은 깔끔하게 덱 성공할 것 같아요. 어차피 갑옷으로 치감 안 만들고 방금 만들 거거든요. 치감이 지금 당장 그리고 좀 괜찮아. 세. 생각부터 먹어주고 레벨 한번 하고, 싸움권 받는 것보다는 사결투가까지. 근데 좀 아쉽긴 하다. 이게 집단 강화 나오면은 진짜 셀 것 같거든? 근데 한 시즌 열리고 몇십 판 했는데 집단 강화 한 번도 안 먹었거든요. 아마 뭔가 삭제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냥 솔라리도 워낙 성능이 괜찮아서 뭐 사소합니다. 거의 지금 약간 전율 먹은 느낌인데, 닐라 이성에다가 재봤으니까. 여기도 기반 자체가 좀 다르잖아요. 기반이 기가 막히잖아요. 그러니까 꼭 이렇게 아까 말한 것처럼 무조건 레이저단으로 빌드업을 해야 된다 집착을 하지 말고 그냥 잘 뜨는 거 이성 이용해서 이렇게 빌드업 하면은 매우 야무집니다. 좋아요. 여기도 약한데? 아 근데 이거 지하세계들이 있어가지고 약간 나중에 포텐값이 걱정되긴 하는데, 6레벨에 40골드 서로 똑같은데 연패 골드 이자를 받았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난 이성작이 많고 어쨌든 연승 골드를 밟고 있으니까 그렇게만 꿀리는 상황은 아닌 듯? 그 닐라가 은근히 사결투가 받고 초반에 이렇게 이성 찍고 때리면은 딜이랑 괜찮아. 그러니까 탱만 되는 게 아니라 힐이랑 지금 딜량 1등이죠. 닐라 나이스. 아 이거 근데 템이 좀 <laughs> 심각한데? 갑옷 닐라를 먹어야 되나? 이 덱이 참고로 설명하자면은 상성이 다 괜찮거든요. 거의 웬만한 덱 뒷라인을 당연히 제드가 찌르니까 다 이기는데 약간 잭스한테 조금 약하긴 해요. 그걸 이제 만일 9레벨 가면 레오나 추가나 하긴 하는데 그 정도 알아주면 괜찮겠죠. 이것도 내가 레벨업을 안 한 이유가 있는데, 레벨업을 안 한 이유가 뭐냐면은 전체적인 상대방 덱 리스트를 쭉 보고 내가 굳이 3원 이자를 포기할 이유가 없거든. 그리고 레벨업을 한다고 해서 100% 이긴다는 보장이 없어요. 근데 또 레벨업 안 하고 이기면은 3원 이자를 그대로 챙기면서 이기기 때문에 훨씬 이득이거든. 그래서 레벨업 안 했죠. 이거 레벨업 했으면 이겼겠다. 이거 판단 조금 아쉽네. 이러면은 아싸리 진 김에 지하세계 딱 한 번만 바꿔 가자. 어우 야 여기도. 그러니까 이게 시즌 초반이라 좀 reroll deck들이 강세잖아. 막 우세 reroll deck이라든지 이런 애쉬 reroll deck이라든지 결국 다 우세 더하긴 하는데 이 겹치면 좀 망하기도 하고, 지금 벌써 시간이 많이 흘러가지고 다 극복할 만해요. 그러니까 약간 초반에 꿀인 거야. 운영 방법을 알면은 결국에 운영 deck이 reroll deck이 overpower 아닌 이상 상성이 유리할 수밖에 없어. 자, 이거는 소나를 쓸 바에는 싸움권 받아주는 게 좋겠죠?
공 나왔다? 원래 피관리가 안 된 상태면은 7레벨에 full reroll 굴리면서 제드 한 마리랑 보통 닐라 이성 기준값을 해가지고 6결투가 맞춰주는 게 핵심이거든요, 덱 자체를. 근데 지금은 돈이 너무 많으니까 한 번에 8렙 가서 갑시다. 닐라 이성도 있고. 어우, 야, 슬슬 삼성 나온다. 11호도 삼성 나온다. 네, 나온다고 치고 갈리오 삼성인데 11호 딱 한 마리 있는 거는 너무 별론데? 그러니까 reroll deck은 실패했을 때 리스크가 너무 큰 것 같아. 성공한다고 해서 1등이 확정이 아니잖아, reroll deck은. 근데 실패했을 때 나락을 갈 가능성이 너무 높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선호도가 약간 갈리는 듯? 증강체, 영웅 증강체가 좋은 거는 당연히 제드 증강체 좋고요. 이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세주아니가 8렙에 들어가서 기절시켜주니까. 근데 이게 진짜 좋아. 왜냐면 방끝을 먹을 수 있잖아. 방끝 공격 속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자, 이걸 이용해서 좀 플레이하도록 하고요. 레벨업하고 방끝 바로 먹어주고 방끝 바로 써주고 사결투가 받아주고. 최후의 저항 비에고 공범. 비에고 덱도 상성 괜찮아. 그러니까 비에고는 전에 올렸다시피 상성 자체가 AP랑 약간 흐트려 놓는 배치에 강하거든. 근데 이 덱 자체는 어쨌든 순간적인 화력으로 이기는 덱이다 보니까 몸 자체가 물렁하지만 솔라리도 있고 그래가지고 크게 걱정 안 해도 됨. 근데 이제 뭐 누누이성이 나오거나 그런 변수가 나오거나 막 비에고 기가 막히게 막 싸우거나 하는 거는 어쩔 수가 없긴 한데 평균적으로는 그렇다 이거지. 딱 보니까 일단 잭스, 카운터 잭스는 안 보이죠. 뒷라인 애들은 그냥 제드로 들어가서 혼내주면 되는데 이번 판에 제드 덱이 한 명도 없다. 전판에 겹쳐가지고 아쉽게 2등 했거든. 약하게만 지면은 괜찮아. 그동안 연승 달린 이유가 뭐야? 피관리를 한 이유가 솔라리가 지금같이 짤 수 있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요. 이득입니다. BF 먹읍시다. 주검 제드가 진짜 야무지긴 해. 자, 떴고요. 이거 주랭랑 쳐주고요. 이성에다가 자, 무조건 찍는다는 마인드 나왔고요. 밤끝이랑 아, 이거 그거 하나 까먹었다. 아, 이거 그거 받았어야 되는데. 해커. 자, 솔라리 먼저 배치를 하고요. 루난 주고요. 이 정도면은 깔끔하게 전환했죠. 6결 투가를 이제 블리츠랑 바이 빼고 세주안이랑 6결 투가 하면 되고요. 뭐 뒷라인 덱은 똑같이 제드로 그냥 썰면 되는데, 야, 이성 소라카 개세네. 이거 뭐야? 아군이 mana 회복하는 거? 근데 이거 6결투가 되고 제드이성 찍으면 이길 것 같아. 괜찮아, 쫄지마. 자, 제드 이성 나왔죠? 블리츠 팔아주고 6결투가 완성이 되고. 아, 나 피오라가 한 개도 안 떴네? 와우. 오, 이거 신기하네요. 아, 제드 들어가고. 근데 세주안이 없어서 좀 걸리긴 하다. 지금 CC가 없거든.
야, 조금 더 reroll 굴려야 돼. 세주아니 찾아야 돼. 야, 개세다 개세다. 어우, 야, 산산조각 때문에 기절시간이 너무 긴데? 자, 베인. 닐라 이거 삼성을 여기서 차라리 볼게요. 안 겹치니까. 인피. 아우, 갑옷 너무 많이 나온다. 뭐야 이거. 인피로 가고, 잠깐 침장 하나 가야 돼. 닐라 삼성 본다는 마인드. 그 다음에 점프 위치하기. 심장을 여기다 주고, 수호자의 맹세밖에 두 개밖에 만드는 게 맞겠네요. 얼리는 거 빡세네. 그래도 이제 완성해가지고 좀 여유 생겼죠? 뭐야 얘. <laughs> 야, 벨코즈한테 짬통 쓰고 있네. 잘못 본 줄. 자, 지금이 딱 찍을 적기긴 해. 달아주고. 피오라는 아마 제가 좀 못 찾을 가능성이 높아요. 제드. 나쁘지 않거든? 아, 근데 밤끝이 두 개나 있는 게 좀 걸린다. 야, 그리고 어떻게 11호 삼성을 찍었네요.
여기 놀까? 싫은데 이 새끼야.
3이라부터 11호부터 3이라부터.
여기 놀까? 싫은데 이 새끼야.
<laughs> 진짜 뭐냐 방금. 아, 아깝다. 그래도 나머지 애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6결투가랑 화력이 안 나오는 게 아니야. 정리가 가능하죠? 지금이 닐라 삼성 적기거든. 근데 제드 삼성까지 보는 거 욕심이야. 욕심 아니야! 이거 중앙 점프 할게. 보통 그니까 왼쪽 오른쪽 중앙 점프 기준이 확실하게 잡아야 될 게 있으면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고, 배치를 봤을 때 좀 어중간하다 싶으면은 그냥 중앙에 배치해도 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들어가면 어차피 다 잡을 수 있어. 이걸 쫄지 않아도 돼. 근데 이거 제드 삼성 찍으면 내가 봤을 때 무조건 우승이긴 해. 원래 덱에서도 이게 우승 포텐이 나오는데 제드 삼성이면 말도 안 되는 거거든. 설마 초밥 제드 가냐? 일부러 피 떨고 났는데. 방끝 하나 챙길까? 지금부터는 계속 바닥 reroll이에요. 아우야. 아, 중앙 점프를 했어야 되는데 이거 약간 미스인데? 자, 그래도 뒤로 걸어가서 바로 소나부터 자르고 방끝. 아, 근데 신드라. 근데 잡을만해요.
와, 쌀벌하긴 하다. 그래 잡았죠? 여기가 지금 사코 많이 빼주고 있어가지고 제드가 잘 나오고 있는 거거든? 여기랑 같이 상부상조하면 괜찮을 듯? 근데 나는 소라카를 견제를 하긴 할 거야. 이거 섞어놔야겠다. 안 보이게. <laughs> 아, 이거 내 핑 찍지 마. <laughs> 이거 제드 숫자를 세고 있잖아. 자, 계속해서 이것만 찍어도 여유 넘치죠? 세주아니 이성만 찍어도. 야스오를 들고 상대방 침장을 저격해. 그 다음에 제드를 옮겨. 일단 상대방 지크 때문에 배치를 하기가 어려워. 11을 먼저 때려서 방끝을 빼거나 3이라 먼저 때려서 방끝을 빼거나 같이 방끝. 자, 하나 잡았고. 화력이 결국에 리롤덱이 나머지 다 정리할 화력이 안 돼요. 들어가시고요. 루난 가자. 루난 베인 할게요. 알고 있어? 지금 찍어야 되는 타이밍이란걸. 베인 삼성 찍을 거야. 자, 일단 일라. 이것만 나와도 솔라리 보호막 올라가고 회복량이랑 피해량 좋아요. 아, 지금 제드 두 마리 아, 나도 소라카 견제할걸. 견제해도 나올 사람은 나오긴 하던데. <laughs> 쟤 왜 저래? 자, 여기는 일단 마스코트가 메인이라 순간적인 폭딜이 나오는 이런 조합한테는 상대가 안 되죠. 나이스 들어가시고. 소라카 삼성 나왔어! 아니 왜 나만 견제해? <laughs> 아니 업보다. 니네들 업보다 모르겠다 나는. 니네 업보야. 나도 모르겠어. 왜 게임을 치사하게 하는 거야. 게임 날로 먹으려고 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게 맞냐고! <laughs> 아, 안해. 그래도 뭐 이렇게 해주시면 2등 하면 됩니다.